새로운 그림을 만들 때면 시끄러운 상상 속에서 중심이 되는 이미지들을 끄집어낸다. 마치 길거리에 요란스럽게 붙어있는 광고 포스터들 사이에서 나에게 필요한 무언가를 찾듯이 말이다. 작은 드로잉들은 정제되지 않은 내 머릿속 그림들, 큰 그림은 그중 내가 가장 말하고 봤던 몇 가지의 정리된 생각들, 사람의 시선을 끄는 것만이 목적이듯 여백 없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길거리 포스터들에서 구성을 차용해 머릿속 공간을 재현해보고 싶었다. 이번 작업에서는 약에 취한 듯한 몽롱함, 편안함, 사랑을 큰 주제로 여러 그림을 그려보았다. 이 그림들은 앞으로 해나갈 이야기들의 시작이자 사랑과 중독에 대한 나의 표상이기도 하다. 또한 다수의 눈이 그려진 드로잉과 씨씨티비로 시선을 받고 싶은 대상이 되어보기도 했다. 그들은 언제나 나를 바라보고 사랑을 나눠줄 것이다.